오늘의 팁에서는 나사산 작업을 할때 최종 절삭깊이를 검증 또는 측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예시에 나사산 작업 공정이 이미 적용되어 있는 샘플이 있습니다. 이 샘플에서 도면만을 볼수 있도록 스레드 모델 도면층을 끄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두번 쳐서 도면 보기로 변경하고 여기 이 부분을 조금 확대하고 나사산 작업 공정을 왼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이제 여기 있는 나사선의 최종 절삭 깊이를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공구 경로로부터 두명 객체를 생성하여 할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해당 작업 공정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공구 경로 도면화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도면층에 새로운 백플라시 만들어지고 이 공구 경로로부터 도면 객체가 여기에 만들어집니다. 이것의 좋은 점은 우리가 각 절삭 깊이들을 측정하거나 검증할 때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측정창에서 첫 번째 옵션을 선택하고 커서를 도면 객체로 이동하여 마지막 절삭 경로에 먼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확인해 보면 최종 절삭 깊이가 Y1.3에 있음을 볼수 있습니다. 이 값은 현재 반경 값이지만 그래도 중요한 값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 값을 윈도우 계산기를 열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여 복사하고 키보드에 Ctrl-V를 눌러 붙여넣고 그리고 이 값이 반경 값이므로 두배 하면 이 나사산의 최종 직경 값이 계산됩니다. 여러분의 포스트 프로세서가 직경값을 출력하는 경우 이 계산값이 나사선의 최종 절삭 깊이가 되고 반경값으로 출력하는 경우 여기에 이 값이 최종 절삭 깊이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 주셔서 감사합니다.